어, 방치하게 돼도 자연 치유되는 경우도 있는데 흉터가 남는 경우도 있어요.
음.
경우에 따라서는 물이 빠지면서 쭈글쭈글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후유증이 남게 되는 거죠.
아.
안 좋은 혈관이 생기면서 그 황반변성으로 발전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파란이들 안녕.
안녕. 네, 눈알 박사 박 박사입니다. 네.
네. 원장님 요즘에 혹시 스트레스 받는 일 있으세요?
음. 스트레스는 매일 스트레스지 뭐.
<laughs> 하긴.
<laughs> 그 숨쉬기만 해도 스트레스야 진짜.
아, 오늘 어, 저희가 이렇게 어떤 주제로 유튜브를 찍을까 생각을 해봤었는데 스트레스.
음.
스트레스를 이제 받게 되면은 보통 젊은 사십 대 남자분들한테 주로 발병하는 질환인 중심장액성 맥락망막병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원장님, 중심장액 맥락망막병증, 이거 이제 줄임말로 씨에스씨라고도 하잖아요.
음. 음. 음.
네. 이 질환은 어떤 질환인가요?
어, 그 말 그대로 그 이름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음, 네.
중심, 한가운데 부분에 장애, 물이 찼는데 원인 자체가 망막과 맥락막에 걸쳐서 있는 병증이다.
네. 네. 음, 아, 네.
그렇게 한 거죠. 원인 자체는 모르면은 그냥 증이라 그래요. 증. 음.
아, 그럼 거기에 그렇게 염증이 차게 되면, 망막 쪽에 염증이 차게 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음. 그러니까 사물이 잘 보다가 한가운데 부분이 볼록렌즈처럼 이렇게 막 물체가 <laughs> 휘어져 보고 그런 현상이 똑같이 나타나는 거죠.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시력적으로 장애가 생기시는 부분들이 있으시니까 그래서 병원으로 바로 오시나 봐요.
음. 음, 음. 그렇죠. 자, 보이면 바로 와요.
네.
네.
아, 그런, 그런데 만약에 그런 증상이 생겼는데 그냥 방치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프면 또 바로 오고. 음. 어, 방치하게 돼도 자연 치유되는 경우도 있는데 흉터가 남는 경우도 있어요.
음.
네, 네.
아, 어, 그럼 원장님, 이게 자연치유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나요?
그럼요. 자연 치유가 안 되는 분들도 있고, 이게 이제 그 중심 시야가 대부분 있는데 경우에 따라는 중심 시야를 약간 벗어나서 생길 수도 있고 중심 시야와 걸쳐서 생길 수도 있어요. 중심 시야를 벗어나서 생긴 경우는 사람들이 잘 모르다가 그냥 쓱 지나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제 안검진을 했을 때 거기에 이제 흉터가 있는 걸 발견할 수 있죠.
아, 그러면은 그 일시적으로 만약에 염증이 생겼다. 그럼 그 염증기가 가라앉으면은 원래 본인의 본래 시력으로 돌아오나요? 완치가 되나요?
음, 바로 이렇게 물이 잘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물이 빠지면서 쭈글쭈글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후유증이 남게 되는 거죠.
아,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봤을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오래 지속되는, 삼 개월 이상 지속되는 그런 경우 때는 그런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고요.
음.
또 하나가 그렇게 장기가 오래 지속되고 있으면은 그 경우에 따라서는 안 좋은 혈관이 생기면서 그 황반변성으로 발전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네.
아, 헉, 황반변성까지요?
네, 황반변성 생길 수 있어요.
와, 무섭네요.
네. 음.
그러면 이 질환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면 되는 건가요?
스트레스를 받지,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전적인 원인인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해서 어떤 이제 유전적인 소인이 갖고 있고, 그런 분들 중에서 이렇게 이제 환경적인 요인, 대표적인 게 스트레스죠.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생기는 거, 그런 거죠. 그래서 엄밀히는 이제 원인 자체를 아직은 잘 모르고 있어요. 네, 특발성이라 많이 하잖아요.
아, 네네.
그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원인을 잘 모르고 그런 경우에 특발성, 이디오패식이라 많이 이야기를 하죠.
음, 음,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이런 병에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의해야 될 사항. 네.
일단은 스트레스 호르몬하고 많이 연관이 있다고 좀 밝혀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육체적인 것도 뭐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심적인 스트레스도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했다든지 노동이 심하다 그러면은 쉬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이게 눈을 쉬어주는 게 아니라 몸 자체를 쉬어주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물론 이제 눈도 같이 쉬어줘야 되죠. 뭐 밤늦게까지 핸드폰을 한다나 뭐 술을 드신다거나 그런 건 아주 안 좋으세요. 이제 담배도 안 좋죠.
담배는요?
네. 그리고 이제 심적인 스트레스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제 전문 분야가 <laughs> 아니라서 네, 마음을 다스리는 뭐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그러면 어쨌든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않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게 좋겠네요.
아니, 스트레스는 다 보는, 받는데 그 스트레스를 잘 현명하게 잘 넘어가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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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심장액 맥락망막병증 진단을 받았다.
네. 음. 네.
그러면은 안약을 사용하는 게 도움이 되나요?
그거는 좀 이렇게 의견이 분분해요. 왜냐하면 자연 치유되는 경우도 있고, 대부분은 이제 한 석 달 정도는 좀 기다려 보고요.
네. 네. 네.
어, 물을 몸에서 이제 빼는 그런 약들을 쓰기도 했었는데 아직 효과 자체는 딱 정확하게는 뭐 이렇게 클리어하게 나타나지는 아직 밝히지는 않았고요.
네.
근데 맥락망막병증의 그 포커스되는 원인 부분을 레이저라든지 그런 부분으로 이제 소작하는 방법이 또 효과가 있습니다.
음.
물론 그런 것들은 일단 레이저 소작을 해버리면은 그 원인 되는 그 부분은 이제 파괴가 되지만 그 부분이 암점을 영구적으로 남기 때문에 대부분 그런 것들은 좀 이제 지나서 어쩔 수 없는 경우에 너무 오래 지나면은 앞서 말했듯이 그런 합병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소인이 보인다.
네. 네. 음. 네.
그럴 경우에는 이제 환자분의 동의하에 예, 하고 있는 편이죠. 네. 음.
아, 그러면 자연 치유적으로 다 나으셨는데 또다시 막 다른 외부적인 요인이라든지 또는 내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스트레스를 막 받으셨을 때 이게 또 재발할 가능성이 있나요?
음. 네, 재발하죠. 네, 예.
음,
왜냐면 그 병에 대해서 이렇게 그 감수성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그런 상황이 되면은 또 같은 자극이 오게 되면은 다시 또 재발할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럴 때는 그냥 푹 쉬어주시는 게 제일 좋겠네요.
음, 그럼요. 제일 푹 쉬는 게 제일 좋죠. 아무것도 안 하고.
음, 네, 그렇군요, 원장님.
네, 예. 눈만 쉬어주는 게 아니라 몸이, 몸의 스트레스 상황하고도 연관이 많기 때문에 그냥 푹 쉬는 게 좋습니다.
네. 음. 원장님께서는 혹시 중심장액 맥락망막병증에 걸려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음, 나는 없지. 음, 다행히도 없어.
아, 굉장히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시나 봐요.
아니, 그거하고 상관없이, 어, 어, 나는 그런 내력이 없나 봐.
네.
<laughs> 이렇게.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laughs> 오늘 네, 유튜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포런이들 안녕.
네. 안녕.
궁금하신 사항은 병원으로 네, 문의 주세요.
네. 네. 네.